네, 안녕하십니까. 이번 영상은 저희 고객님들이 가장 즐겨 드시는 LA 갈비라고 하는 제품이고요. 자, 이 제품은 고객님들 이제 드시기 전에 원물, 원형 상태의 모습입니다. 이 상태에서 저희가 위쪽에 지방과 밑쪽에 근육 막들이 질긴 부위가 있기 때문에 막까지 제거해서 저희가 드시는 부위와 드실 수 없는 부위를 선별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지방 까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모습은 저희가 위에 지방만 제거를 한 후에 저희가 이제 고객님들이 드실 수 있는 두께로 저희가 이제 썰어온 두께입니다. 이 상태에서 저 밑쪽에 보시면, 자, 처음에는 살밥이 많지만 점점점 갈수록 LA 갈비는 끝쪽으로 갈수록 살밥이 좀 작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저희가 살밥이 가장 적어지는 쪽, 밑에 쪽에 마지막 대에서 지방기가 생겨나는 쪽부터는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쪽 부위는 저희가 이제 뭐 조각갈비살이라든가 여러 가지 상품으로 다시 이제 만들고 있고요. 이쪽 부위는 고객님들한테 들어가지 않는다는 점 알고 계셔주셨으면 좋겠고, 자, 위쪽에서는 갈비대의 뼈들이 가장 큰 부분이에요. 그래서 위쪽에 4대 정도를 제거하고 나면 밑에 쪽으로 보시면 뼈들이 가장 작아지면서 위에 살들은 좀 많아지는 고객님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부위예요. 그래서 위쪽부터 저희가 이제 지방이 남은 쪽을 조금 더 손질을 하고, 자, 밑에 쪽에 보시면 근육과 여기 근막과 그 근막 안쪽에 지방이 있습니다. 요거까지 저희가 깔끔하게 손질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보시면 생각보다 많은 부분들이 나오고 있죠. 이런 부분들은 고객님들한테 저희가 상품화를 시키지 않고 전부 다 깔끔하게 손질해서 보내고 있다는 점. 자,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지금 밑에 여기 보이시나요? 밑에 이제 근막 쪽은 저희가 깔끔하게 손질을 했고요. 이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고객님들한테 가기 전에 저희가 좀 선별을 합니다. 넣을 수 있는 부위인지 없는 부위인지. 그래서 뼈가 너무 크거나 한 부위는 저희가 가져가고요. 자, 뼈가 크지 않은 부위부터 저희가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스킨 포장해서 아이스팩으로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자, 저희 갈비는 탑초이스급 초이스보다 한 단계 위에 고기를 사용하고 있으면서 저희가 보시면 알겠지만 이 뼈 쪽에서도 자, 갈비번 대수가 3대까지 있어요. 6, 7, 8번 갈비에서 가장 살밥이 좋고 육질이 연한 쪽을 사용하고 있는데 우리 고객님도 혹시나 2, 3, 4, 5번 뼈가 4대이거나 이 뼈가 LA 갈비의 뼈가 얇고 좀 길쭉한 모양이 아닌 동그랗게 원형의 모양을 하고 있다면 LA 갈비에 쓰기에 좋지 않은 원물입니다. 그래서 그쪽은 뭐 척갈비라든가 뭐 창갈비 뭐 이쪽으로 많이 빠져서 탕 쪽으로 많이 쓰는 부위이기 때문에 어디 가서 다른 데서 사시더라도 꼭 뼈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감사합니다.